안녕하세요. 알찬 방학을 꿈꾸는 고등학생 여러분. 공부를 공부하다의 학습 가이드 가이드입니다. 이 길고 긴 겨울방학 어떻게 보내야 내 성적을 바꿀 수 있을지 좀 막막하시죠?
네, 맞아요.
오늘 바로 그 고민을 해결해 줄 이천이십이 개정 교육과정에 완벽하게 맞춰 제작된 겨울방학 학습 계획 워크북을 샅샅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오.
그리고 제 옆에는 이 워크북을 통해 놀라운 성적 향상을 경험한 실제 주인공 선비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학습 여정에 작은 등불이 되어주고 싶은 선배입니다. 아, 저 역시 방학마다 계획만 세우고 실패하기 일쑤였는데요.
아, 정말요?
네, 근데 이 워크북을 만나고 계획의 힘을 제대로 알게 했습니다.
어, 그럼 선배님은 이 워크북을 처음 딱 펼쳤을 때 어떤 점이 가장 와닿았나요?
저는 그 이 페이지의 워크북 활용 가이드였습니다. 보통 계획 세우라고 하면 엄청 막막한데 여기서는 일 단계 현재 수준 진단, 이 단계 계획 초안 작성, 그리고 실행, 수정, 피드백까지 그냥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명확한 오 단계 사이클을 제시해줘서 좋았어요.
그쵸. 음.
맞습니다. 시작부터가 아주 체계적이죠.
네.
근데 삼 페이지의 학습 전략 가이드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오.
막연히 국어 일 등급 이게 아니라 비문학 지문 구조 분석 능력 향상처럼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는 스마트 원칙,
아, 스마트 원칙.
그리고 하루 순공 시간을 효율적으로 배분하는 삼 대 이 일 시간 관리 규칙까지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지에 대한 해답을 딱 줍니다.
아, 저 삼 대 일 규칙이 정말 핵심이에요.
맞아요.
세 시간은 새로운 개념이나 어려운 유형에 집중하고 두 시간은 그날 배운 걸 복습하고 마지막 한 시간은 다음 날 배울 것을 가볍게 예습하는 거죠.
음.
학습의 균형이 완벽하게 잡히는 느낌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좀 더 거시적인 계획을 세워볼까요? 사 페이지 십이월 달력입니다.
네.
십이월의 키워드는 전략적 휴식과 진단입니다.
휴식과 진단.
옌바식 무작정 문제집부터 푸는 게 아니라 지난 학기 성적표를 분석하면서 나의 약점을 파악하고 방학 전체를 관통할 큰 그림을 그리는 식이죠.
아, 중요하죠. 맞아요. 전투 전에 작전부터 짜는 것과 같죠.
그렇죠.
그렇게 준비를 마친 뒤에 일월은 고강도 집중 학습기로 돌입합니다.
네.
저는 이때 주간 목표 달성률을 높이려고 일부러 설 연휴 기간에 미니 모의고사 일정을 미리 잡아두곤 했습니다.
아주 현명한 방법이네요.
네.
그리고 이월은 약점 보완과 새학기 연결 기간입니다.
아, 마무리 단계군요.
네, 방학 동안 쌓인 오답 노트를 최종 정리하고 새학기 첫 단원을 예습하면서 부드럽게 학기로 착륙하는 거죠.
음.
이렇게 월별 테마가 있으니까 긴 방학 동안 방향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제 워크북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는 과목별 계획 파트네요.
네, 맞아요. 모든 과목이 동일한 사 단계 구조로 되어 있어서요.
아하.
오늘은 국어를 대표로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자,
칠 페이지는 국어 영역 개요입니다. 독서, 문학 뭐 이렇게 다섯 개 세부 영역으로 나누고 내신하고 모의고사 대비법을 각각 다르게 제시합니다.
음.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내신은 교과서 지문을 깊게 파는 싸움이고, 맞아요. 모의고사는 낯선 지문에 빠르게 적응하는 싸움이니까요.
그렇죠.
그리고 팔 페이지의 빈칸 워크시트에 직접 내 계획을 쓰는 순간 그 계획은 더 이상 남의 것이 아니라 나의 약속이 됩니다.
그렇죠. 하지만 처음이라 막막한 학생들이 위해서 친절한 예시도 준비했습니다.
오, 예시도 있어요?
네, 구 페이지는 상위권 학생을 위한 심화 전략, 십 페이지는 중하위권 학생을 위한 기초 다지기 전략입니다.
오.
내 수준에 맞는 길을 참고할 수 있죠. 저는 중위권 예시를 참고해서 아, 그러셨구나. 매일 비문학 세 지문씩 풀고 문단별 중심 내용 요약하기 같은 아주 구체적인 실천 계획을 세울 수 있었습니다. 훌륭합니다. 이와 동일한 방식으로 수학, 영어, 과학, 사회 과목도 모두 개요, 워크시트, 수준별 예시 이 네 페이지 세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와, 전 과목이 다 있군요.
네, 각 과목의 특성을 반영한 뭐 예를 들면 수학의 오답원이 라벨링이나 사회의 개념 사례 연결 훈련 같은 꿀팁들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음, 계획을 세우는 것만큼 중요한 게 중간 점검이죠.
바로 그겁니다.
그렇죠?
이십칠 페이지의 주간 학습 점검표가 바로 그 역할을 하죠.
아, 점검표.
매주 계획 달성률과 집중도는 물론이고 나의 생활 습관까지 객관적으로 돌아보게 하죠.
와.
특히 오답 대시보드는 나의 취약점을 데이터로 보여주는 비서화과도 같습니다.
저기에 기록이 쌓일수록 다음 주에 무엇에 집중해야 할지가 정말 명확해지더라고요.
네. 그리고 공부의 여정에는 좋은 동반자도 필요합니다. 이십팔 페이지와 이십구 페이지에는 어떤 인강과 교재를 선택하면 좋을지에 대한 가이드가 담겨 있습니다.
아, 그것도 중요하죠.
소위 인강 쇼핑의 늪에 빠지지 않도록 돕는 나침반이 되어줄 겁니다.
저도 그 나침반 덕분에 방황을 멈출 수 있었죠.
어느덧 방학의 끝자락, 마지막 삼십 페이지 방학 마무리 점검입니다.
벌써요? 음...
스스로의 성장을 점수로 매겨보면서 성취감을 느끼고 개학 전 칠 일 골든타임 계획을 통해 새 학기를 가장 완벽한 컨디션으로 맞이하게 됩니다.
이 워크북 한 권과 함께한 겨울방학은 저에게는 단순한 휴식기가 아니라 다음 학년, 나아가 입시 전체를 준비하는 도약의 시간이었습니다.
네. 와.
단순한 플래너가 아니라 저만의 학습 전략서가 되었으니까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겨울방학 학습 계획 워크북.
네.
여러분의 겨울방학을 성공으로 이끌 가장 강력하고 신뢰할 수 있는 가이드가 되어줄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드리고자 합니다.
음흠.
만약 여러분이 이 워크북을 통해 단 하나의 나쁜 학습 습관을 바꿀 수 있다면 그것은 무엇이며 어떻게 바꾸고 싶으신가요?
아...
여러분의 성장을 향한 첫걸음, 그 고민에서부터 시작될 겁니다.